지난 사일 오전 열한 시 십칠 분 울진군 북면 두천리에서 시작된 산불은 강원 삼척까지 번져 이만 구백이십삼 헥타르, 그러니까 서울 면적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단숨에 잿더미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백십삼 시간 만에 역대 최장, 최악의 산불로 기록되며 마침내 진화됐습니다. 산불이 진화되기 전인 지난 금요일 울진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울진 북면의 신화리인데요. 이번 산불로 인해서 피해가 가장 컸던 마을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곳 지금 전체에 재가 여전히 날리고 있고요. 매캐한 냄새가 코끝을 찌르고 있거든요. 이렇게 잠깐만 둘러봐도요. 나무로 울창했던 곳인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흙위로 재가 가득 덮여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좀 보시면은 아직까지 좀 불씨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연기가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
온통 잿빛으로 변해버린 마을. 울진에서도 산불 피해가 가장 크다는 북면하고도 신화 일 위를 찾았는데요. 그곳에서 산불의 충격이 가시지 않은 마을 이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내 전쟁터보다 더 참혹한 산불 피해 현장과 마주했습니다.
집만 여기는 아니 저희 집입니다.
이 집 여기 이장님 댁이에요?
예. 예, 예. 저 티비 같은 경우도 철판떼기만 저렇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전부 다 사라진 거죠. 이게 철만 다 이렇게 남아있는 겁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가족의 아늑한 보금자리였던 공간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돼버린 상황. 쓸만한 생활용품 하나는커녕 가족 사진 한 장 없이 모두 사라져버린 지금의 현실이 아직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저기서 불길이 날아가지고 저 밑에, 저 밑에 떨어지고 저 가정에 떨어지고 갑자기 온 사방에 불이 막 붙고 이러니까 정신없는 거죠. 한 스무 가구 정도가 전소됐고요. 두 가구 정도가 뭐 반전소됐는데 그래도 그런 집들도 지금 뭐 쓸 수 없는 상태고요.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삶의 터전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마을 주민들. 그 심정이 오죽하실까요? 감히 가늠조차 안 되는데요. 예년 같았으면 봄 기운으로 가득했을 마을. 화마가 휩쓸고 간 자리엔 집과 일터는 사라지고 깊은 상처만 남았습니다.
여기 창고가 있었고요.
여기 창고가 있던 자리.
창고가 다, 예, 창고가 다 내려앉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집이 뭘, 뭐가 있었는지 이 집이 하나도 지금 모를 정도입니다. 이게. 뭐 이게 옛날 집이니까 나무 기둥으로 이렇게 서가 있, 있었을 겁니다. 아마 저렇게 저런 나무 기둥으로 이렇게 서 있었는데 나무가 타면서 집이 다 내려앉는 그런 상황입니다.
누군가가 수십 년간 쓸고 닦고 고쳐가며 평생을 함께했을 소중한 공간. 이제는 흔적만 겨우 남은 상황입니다. 차라리 이 모든 게 악몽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산불은 마을은 물론 주민들의 마음까지 새까맣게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마주한 참혹한 현실.
트랙터가 다 타고 이 흔적이 그냥.
아, 근데 불길이 얼마나 어마어마했으면은 이 바퀴에 고무가 다 녹아버렸어요.
그렇죠. 이 유리도 다 녹았잖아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이렇게 농사 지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이런 농기계가 너무 소중하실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소중하죠. 지금 당장 지금 농사를 지어야 될 입장인데 다 타고 하나도 없으니까 막막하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 해 농사 시작으로 희망이 가득했던 삶터. 누군가가 작은 불씨 하나가 소중한 농기계는 물론 농민들의 꿈까지 모조리 다 태워버렸습니다.
아까 뭔가 이렇게 계속 찾고 계시던데 뭐 찾으신 거예요?
아, 예, 예. 돼지 재금통 다 녹았지만은 그 동전은 남아있을 게 아니죠. 그거 외에는 뭐 챙길 돈이 없었죠.
급하게 나오신다고 아무것도 못 챙기신 거예요?
어, 어.
그날 삽시간에 불길이 번지면서 겨우 몸만 빠져나왔다는 어르신. 아직은 살아가야 할 날이 많기에 잿더미가 된 집조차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어렵죠. 옛날 예전처럼 돌아가기는 어렵고 이제는 급한 거 빠른 시일 내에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동네에 들어와서 살 수 있도록 빠른 시일 내에 참 복구가 됐으면 그게 소원이죠. 다른 저거 없고.
어르신의 바람이 꼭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번에는 주민들의 사랑방에서 이재민 대피소가 돼버린 한 마을 회관을 찾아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 여기 지금 마을 회관에 이 동네에서 이제 산불로 피해 입으신 분들이 다 이렇게 모여 계신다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잠자는 거는 한 열 명 자요.
열 분 정도.
어, 안에는 아저씨, 밖에는 여자분 이런 식으로.
열 분이서 생활하시기에는 사실 이렇게 넉넉한 공간은 아니라서 좀 불편하신 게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좀 불편한 게 있어도 이 우선은 갈 데가 없잖아.
입고 있던 옷만 입고 그대로 나온 거예요. 아무것도 못 가져나왔어요. 팔십육 년 동안 내가 여기 살아도 이렇게 불난 건 처음 봤어요.
이 모든 게 며칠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고는 도무지 믿기지 않는 현실. 마을 주민이 직접 촬영한 영상을 통해 당시 화마의 기세가 얼마나 강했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하루아침에 집을 잃었잖아요. 진짜 속상합니다. 다 그래 농사 짓는 사람들이거든요. <laughs> 진짜. 그죠? 내가 농사 짓는 사람들이라서 하루아침에 다 잃고.
읽으면 전부 다, 다 태워버린 거예요.
예, 우리 다 한 동네 사람들인데 농사 짓는 사람들인데 하루아침에 거지는 아니고 이런 게 어디 있으면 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눈물 나네요.
하루아침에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주민들의 마음을 어찌 다 헤아리겠냐마는 이곳에도 온정의 손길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뭐 요거 이거 요런 거 이제 예, 요, 예, 이불하고 쌀, 예, 요 뭐 이제 필요한
쌀이랑 이불이랑 이렇게 치약이랑
어, 치약, 뭐, 마스크.
거, 예.
전국 각지에서 정성껏 보내온 구호 물품들, 많은 사람의 마음이 담겨서일까요? 그을린 주민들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안이 됩니다.
되게 다들 막막하실 것 같아요. 약간 좀 바라는 바가 좀 있다면은 좀 거주하시는 것들도 지금 약간 문제.
한 게 첫째, 옷.
아,
옷. 옷이 그냥 나와서니까 옷을 뭐 한 개 주니 커도 입어야 되고 작아도 입어야 되고 한 번 바꿔 입는 것밖에 안 되니까 제일 불편해요.
농사를 지게끔 해주는 게 그게 제일 우선이지 뭐. 농사 다 요 농사 짓던 사람들인데 농사 지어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다 타고 없으니까요.
이동식 주택이라도 빨리 해갖고 거기 가서 거주를 하면서 뭐 어떻게 됐든 간 농사라도 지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최고 급한 거죠, 일단.
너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또 저희도 앞으로 나아가야 되잖아요. 되게 많은 분들이 같이 돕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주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길 바라는 건 매한 가지. 울진 산불 현장 통합지휘본부에서도 그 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좀처럼 꺼질 줄 모르는 화마에 지칠 법도 한데 다들 묵묵히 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울진 산불이 지금 벌써 팔 일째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오랫동안 진화가 되지 않는 건가요?
바람의 영향에 따라 가지고 어, 산불의 영향권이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아, 영향권에서 다시 바람 영향, 아, 아주 또 습도가 낮습니다. 그런 영향에 의해서 많이 확산되었기 때문에 아, 지금까지 예, 이어지고 있는데 아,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예, 안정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대책본부에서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명감으로 하루하루를 간신히 버티고 있는 산불 진화 대원들을 위해 전국에서 자원봉사자들이 이곳 울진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서 지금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여기는 대한적십자사 이동급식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재난이 발생했을 때 재난 현장에 발- 방문해가지고 직접 식사를 제공해 드리는데요. 이제 주로 오시는 분들은 이 지역에서 산불 진화를 위해서 활동하시는 진화대원분들하고 현장에서 자원봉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모두 이쪽에 오셔서 같이 식사를 하고 계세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좀 가만히 있을 수 없을 것 같거든요.
네. 아, 네네네.
저도 좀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아, 그럼 저희 식사 배식하는 게 있는데 그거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감사합니다. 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자원봉사자들을 따라 일손을 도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맛있게 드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맛있게 드세요. 봉사하러 언제 오셨어요?
아니, 저희는 오늘 하루 봉사하는 건데요. 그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달리 이런 상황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라도 저희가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좀 훨씬 더 뿌듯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작지만 산불 진화 대원들에게 힘이 됐다는 생각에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멀리 강원도 강릉에서 한 걸음에 달려온 자원봉사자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굉장히 바빠 보이시는데 지금은 어떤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네. 어, 이게 지금 산불 끄는 현장에 군인 아저씨들 가서 일을 그 산불 끄고 계시는데 아마 그쪽 현장에 조달할 거예요. 현장에 가야지 그분들이 이걸 잡고 힘을 내서 산불 끄실 거 아닙니까?
한편 이곳에는 생업도 제쳐둔 채 매일같이 출근 도장을 찍는 분이 참 많이도 계셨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지금 안에 뭘 실으셨거든요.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 아, 지금 산불 현장으로 갑니다.
그럼 제가 좀 따라갈 수 있을까요?
예, 지금 바로 가시면 됩니다.
헉, 감사합니다.
예, 타시죠.
저도 얼른 따라 나섰는데요. 생수와 간식 등을 잔뜩 실은 차는 소광리 금강송 군락지로 향했습니다. 자칫했다가는 소중한 금강송 군락지가 사라질 수도 있는 상황. 밤낮 없이 금강송 군락지를 지키고 있는 분들을 위해 지역의 사회봉사단체들도 힘을 보탭니다. 금강송 군락지로 달려가는 길, 꺼지지 않은 잔불들이 정말이지 위험천만해 보였습니다.
일선에서 지금 불 끄시는 분들이 뭐 잠도 못 자고 지금 하시는데 뭐 하나라도 도움이 될라 이러면 주민 한 분이라도 더 협조를 해서 뭐 잔불 하나라도 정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침내 도착한 소광리 현장, 그곳에서 이번 울진 산불 진화의 숨은 영웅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소방 헬기가 끄지 못하는 작은 불씨를 잡는 산불 전문 예방 진화 대원들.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화마와 싸웠을 대원들 생각에 마음이 급해집니다.
영양, 영양도 한 박스 될 것 같은데. 여기 하나 가방
밤낮 없이 산불 진화에 나선 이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이 아닐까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 간식이랑 뭐 필요한 거 가져다 주는 좀 어떠, 어떠세요?
예, 예, 많이 옵니다. 뭐 충분합니다. 진화하는데 큰 애로사항이 많아요. 이 헬기가 있다가 오후대가 일몰이 됐을 때 그 이후로부터는 아주 험한 산세가 다, 되다 보니까 아주 불, 끄, 불 끄는데 애로사항이 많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희망으로 가득 차야 할 봄이지만 그날의 악몽은 주민들의 봄날을 앗아가 버렸습니다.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의 마음이 함께했던 이백열세 시간. 또 한 번 여러분들이 만들 기적을 기다립니다.